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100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국비엔씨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8월 달에 최소 100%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7월 무료 추천주는 ST큐브였고요. 매수가는 6,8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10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100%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7월 달에 ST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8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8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ST큐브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요. 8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8월에 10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8월 달에 최소 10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7월 달에 ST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 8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국비엔씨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2, 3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한국비엔씨 종목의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비엔씨 이 종목 작년 7월부터 9월까지 주가가 무려 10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제 최고가 이렇게 터치를 하고, 자, 최근까지 주가가 하락이 나왔으나, 자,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한 흐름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선 하나를 제가 그어볼게요. 요렇게 지금 이 장기 하락 추세선을 뚫어주면서 주가가 이 상승 추세로의 전환에 완벽하게 성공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이동평균선도 지금 정배열 모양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속에 있다라는 겁니다. 즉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기간 조정을 주면서 정배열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 자, 정배열을 만들어 나간 이유가 뭐예요? 급등시키기 위해서죠. 그죠? 주가를 급등시키기 위해서. 자, 지금 흐름 아주 좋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축소를 해볼게요. 자, 요날이죠. 요날. 자, 요날이 언제예요? 자, 7월 11일 월요일 보이시죠? 자, 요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요때 상한가를 기록한 가격을 보시면, 자, 1850원 보이시죠? 자, 종가가 1850원 상한가로 기록이 됐고, 자, 여기다가 라인을 하나 그어볼게요. 1850원 라인에 요렇게 라인을 딱 그어볼게요. 자, 보시면, 자, 요렇게 지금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고 있다라는 게 체킹이 되시죠? 그죠? 자, 지금 세력들이 자, 요 구간에서 매집을 엄청나게 진행을 했고요. 그죠? 지금 특정 가격 라인인 이 11,000원 부근은 지켜주고 있다. 왜냐면 여기를 이탈 나오게 되면 실망 매물이 쏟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요 구간을 완벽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차트 이제 조금 다시 확대를 해서요. 자, 지금 재료가 좋다라는 거예요. 재료. 자, 한국비엔씨 주가 상승 재료 다들 아시다시피 안트로키노놀이죠. 간단하게 안트키라고 쓸게요. 이 안트로키노놀이 지금 미국 FDA에서 긴급 승인이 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긴급 승인이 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냐? 지금 글로벌 코로나 확진자 수가 잡히고 있질 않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폭증이 나오고 있다. 이게 무슨 상관이냐? 자, 안트로키노놀이 어느 정도 일단은 효과가 입증이 됐어요. 근데 지금 마지막 관문인 이 승인이 안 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이렇게 확진자 수가 많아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치료제가 더욱더 많이 필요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기존의 치료제가 확진자 수요를 못 따라간다라는 지금 기사가 하나둘씩 나오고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치료제의 필요성이 어떻게 돼요? 더욱더 올라가고 기존에 승인된 치료제 말고 거의 효능이 입증됐지만 치료제로 승인이 안 난 이런 안트로퀴노놀 같은 치료제가 긴급 승인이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긴급 승인 나게 되면 최소 상한가 2방 정도 나올 거라고 보고 그 이상은 이제 세력의 영역이죠. 그죠? 자, 저는 무조건 긴급 승인 날 거라고 보고요. 이렇게 급등 나오게 되면 이제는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어찌됐든 이런 구간에서 대응 못하신 분들 지금 1년 넘는 기간 동안 엄청난 고통을 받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이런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응이라는 걸 해주셔야 되고요. 자, 여러분 대응 간단합니다. 자, 대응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간단하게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매매 전략 간단해요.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이겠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한국비엔씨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 시켜 놨고요. 제가 최신화시킨 한국비엔씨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여러분께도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한국비엔씨 종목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8062-3467로 간단하게 숫자 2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2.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한국비엔씨 종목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